바이든과 민주당의 이 캐노샤 검찰 꼬라지랑 똑같아요. 지금 아이오와는 아시다시피 대표적인 그 battleground state입니다. 저기가 뭐 전형적인 민주당도 아니고 전형적인 공화당도 아니고 그때그때 달라요. 이럴 때는 공화당, 이럴 때는 민주당에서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지역이에요. 저기가 원래는. 아이오와 최고의 그 신문인 드모인인가 뭐 이런 데하고 USA 투데이가 손을 잡고서 조사를 했는데 이 바이든 지지율이 33%가 나오는 거예요. 반대가 62%. 그게 첫 번째 칸이고요. 두 번째 칸은 바이든이 COVID 19 어떻게, 코로나 어떻게 다뤘냐. 그건 41대 57. 바이든이 경제 어떻게 다뤘냐. 32대 61. 바이든이 범죄 어떻게 다루고 있냐. 28대 53. 바이든이 국경 및 이민 문제 어떻게 다루고 있냐. 24대 66. 훨씬 반대가 훨씬 많죠. 잘못 다루고 있다가. 바이든이 아프가니스탄 철군 어떻게 다뤘냐. 22대 68. 개판으로 다뤘다가 68이에요. 잘못 다뤘다가. 이게 지금 무슨 텍사스나 플로리다 같이 공화당 성향이 전통적으로 강한 지역에서의 여론조사가 아니고 전형적인 battleground state, 그러니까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는 그 경합주에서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지금 완전히 비상사태 비슷합니다. 이 바이든과 민주당이 끝없는 위기 속으로 빠지고 있는데요. 이거 한국 언론은 조중동은 가끔씩 가다가 다루지 그걸 심층적으로 얘기를 안 해요. 얼마 전에 조중동에서 조선인가 동안가 둘 다인가가 바이든과 트럼프를 가상 대결을 붙였을 때 트럼프가 이기는 걸로 나온다. 뭐 이 정도 다루고 말지 지금 미국에서 어떤 정치 위기가 무엇을 쟁점으로 해서 어떻게 진행돼 왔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이고 그것이 한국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가진다. 이런 얘기를 안 한단 말이죠. 지금 이 군사, 안보, 에너지, 경제, 국경 및 이민, 여기 범죄, 이게 전체에 대해서 바이든 죽쓰고 있다예요. 그런데 이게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바이든에 대한 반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야, 민주당 저거 웃기는 놈들일세. 어떻게 치매 노인과 깔깔 꽃뱀을 커플로 묶어서 대통령, 부통령으로 만들었냐. 민주당 전체에 대한 비토로 이어지고 있어요, 이게.
바이든이 존재감이 없이 치매 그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고 카말라 해리스는 바이든보다 지지율이 더 낮습니다. 지금 28% 나옵니다. 바이든이 33이고 카말라 28입니다. 28, 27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저런 것들을 대통령, 부통령으로 묶어갖고 국민한테 팔아먹은 거야? 자, 민주당 저거 정신머리 있는 것들이야? 이런 구역질, 전 국민적 차원의 민주당이란 그 집단 전체에 대한 구역질로 지금 이게 비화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022 중간선거, 내년 11월 초죠. 내년 이제 딱 1년 남았습니다. 피바다 참패, bloodbath가 이게 거의 확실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민주당 측 조사에 의하면 살기 좋아졌다는 흑인은 뭐 한 40%밖에 안 돼요. 근데 흑인이 핵심이거든, 민주당이. 또 민주당 측 조사에 의하면 2020년에 바이든을 찍은 청년 중에 3분의 1이 공화당으로 지지로 바꿨고요. 아마 또 다른 3분의 1은 무당파로 지지를 바꿨을 거예요. 입장 없음. 이거보다 더 무서운 건 뭐냐면요. 이게 이제 조사기관에 따라 좀 다른데 ABC는 이제 그 타락 liberal, 좌빨 미디어죠. ABC 조사에 의하면 공화당 지지율이 10%포인트 높습니다. 이걸 general ballot이라고 부릅니다. Generic ballot. 이게 40년 만에 최대입니다. 40년 만에 최대예요. 이게 51대 41 나오고 있거든요. ABC 조사. 다른 조사 보면은 8%포인트 이렇게 또 좀 갭이 줄어드는데 아무튼 굉장히 큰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Generic ballot은 문항이 이렇습니다. 공화당 아무 다른 거 안 물어요. 공화당 후보를 찍으실렵니까? 민주당 후보를 찍으실렵니까? 선거에 공화당 후보, 민주당 후보가 있을 때 누구라고 또 얘기를 안 하고 다른 문항도 없고 그게 generic ballot 조사하는 기법이에요. 우리로 치면 당 지지율이죠. 이게 지금 10%포인트 차이 나요. 이게요. 민주당이 공화당한테 10%포인트 이기는 경우는 흔했어요. 그래도 선거에 들어가면 다이다이 나와요. 왜냐하면 공화당 쪽 지지자들이 투표율이 상대적으로 높았기 때문에. 그런데 generic ballot에서 10% 차이 난다? 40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40년. 저러면 이제 대형 사고 나는 거예요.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이 바로 이제 어저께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민주당은 2022년 중간선거, 중간 연방 하원 선거에서 대패를 두려워하고 있다. Steep losses.
그러면서 이제 뒤에 한 말이 뭐냐면 Biden's low poll numbers, a poor showing in Virginia, and historical trends all points to Democrats struggling to keep their majority, an analyst say. 전문가들에 따르면 바이든의 인기 하락, 그리고 11월 3일에 있었던 버지니아 선거에서 민주당 지지자들이 투표하러 안 나온 현상, 그리고 이때까지 어떤 역사적인 그런 패턴 이런 걸로 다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전부 다 내년 중간선거에서 민주당 대패를 가리키고 있다. 월스트리트저널에 엊그저께 나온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바이든과 카말라의 파트너십이 붕괴하죠. 우리가 지금 보고 있죠. 문재인과 이재명의 파트너십 붕괴하잖아요. 그 망해가는 집 되면 이제 먼저 튀어내리는 거거든. 콩가루 되는 거거든요, 이게. 좌파 매체 CNN은 바이든 편을 들어요. 카말라 진영 내부는 좌절 속에서 삐걱대는 중. 그래서 맨 위에 이 둘 중에 위에 게 바이든 편을 들고 있는 좌파 매체예요. Exasperation 그러면 이제 맥 빠지고 기운 빠지고 좌절스럽고 이런 걸 표현하죠. And dysfunction 그러면 손발 안 맞고 좌절과 손발 안 맞는 상태. Inside Kamala Harris frustrating start as vice president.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진영 내부의 분위기 뭐 그런 거예요. 진영 내부의 절망적 분위기 뭐 이런. 11월 14일 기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는 CNN 이거 좌빨 타락 liberal의 기수죠. 여긴 바이든 편을 들어요. 아래는 브레이킹 뉴스라는 좌빨 타락 liberal 언론인데 여기는 카말라 편을 듭니다. 여기서 뭐라 그러냐? 카말라 측이 바이든이 카말라를 왕따시키는 중이라고 두려워하고 있다. Team Kamala worries Biden doesn't have her back. 그 소리죠. 이 와중에 백악관 대변인은 굉장히 이상이 야릇한, 이게 이제 바이든 카말라를 봉합시키려는 그러한 말로 이루어진 트위터인데 너무 매끄러워서 이거 연맥 있는 트위터 아니냐, 이거 카말라 조롱하는 트위터 아니냐까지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런 트위터를 느닷없이 날린 거예요. 카말라 부통령은 대통령의 핵심적 파트너일 뿐 아니라 선거제도 개선, 국경 이민 문제의 근본 원인 해결에서부터 인터넷 접속 서비스 개선까지 중요한 국가적 과제를 직접 담당하고 계시는 책임자입니다. 너무 매끄러워서 오히려 카말라 지금 조롱한다는 느낌을 줘요.
지금 이 지경까지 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미국은요, 민주당 바이든 집단은 죽을 쓰고 있고요. 뭐 에너지, 물가, 고용, 국경 이민, 교육, 젠더 이데올로기, CRT, 세뇌, 뭐 이거 전부 다 죽쓰고 있는 거예요. 국방에 대해서도 국민들은 저 빵점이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바깥으로 미중 대립은 파도가 점점 높아지죠. 이 원인은 뭐냐면 중국이 막무가내로 도발을 하고 있어요. 내부 인권, 대만, 일로일대, 내부 숙청. 중국은 지금 어떤 상태냐면요. 뭐 미국을 바라보거나 바깥 세상과의 관계 이런 걸 의식을 안 해요. 딱 목표가 세 개입니다. 당의 국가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겠다. 첫째. 그 다음에 시진핑의 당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겠다. 둘째. 세 번째, 모든 인민을 오웰식 1984 감시체제 속에서 딱 제어하겠다. 그 세 가지 목표예요, 얘들. 그거 외에는 좌고우면을 안 해요. 그것만 보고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국가의 위대함을 알리기 위해서 바깥에다가 계속 도발하겠다. 미국이 어차피 대응 못한다 이거지. 저 바보 등신 같은 바이든 마비돼서 기민한 대응 못해. 우리 이렇게 밀고 가면 돼. 그래서 내년 10월 공산당 20차 당대회에서 시진핑의 3연임을 확정시키는 것이 좋다 이거죠. 우린 그거 향해서 총력 매진하면 된다. 그래서 미중 대립이 파고가 계속 높아져 가고 있어요. 이런 와중에 이제 미국에서 가장 파워풀한 우리 입장에서 보면 국무부와 국방부는 자기 시스템 매뉴얼에 따라서 정석대로 플레이하는 수밖에 없어요. 대통령한테 쫓아간다고 해서 무슨 화끈한 오다가 나올 것도 아니고, 카말라한테 쫓아간다 그래서 화끈한 오다가 나올 것도 아니고, 조금 있으면 의회는 날아갈 것 같고, 자기 정석 플레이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 미 국무부와 국방부로부터 무지막지한 영향을 받고 있는 한국은 상대적으로 안전지대가 있습니다. 당분간. 그래서 앞서 살펴봤듯이 2022년 중간선거를 계기로 미국 정치는 완전히 바뀔 것으로 지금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2022년 11월에 뽑힌 선량들은 언제부터 근무하냐? 2023년 1월 3일부터 근무합니다. 그때부터는 의회 중심 정치가 될 거예요. 의회 중심 정치가. 지금 바이든 카말라 가지고는 감당이 안 돼요. 의회가 이끌어가는 정치가 될 거예요. 그때 의회는 MTR이 다수당을, 상하원 다수당을 다수를 차지한 의회, 즉 MTR이 주도하는 정치가 될 거예요.
공무원들이나 시스템이 누구 말 듣겠냐고요. 의회가 결정하면 작살나는 건데. MTR이 결정하면. MAGA, Trumpism, 공화당. 트럼프가 아니라 Trumpism입니다, 이미. 단순히 정당 사이의 경쟁이 아니라 역사 해석, 개념, 언어, 담론, 내러티브, 밈의 근본 혁신이 시작될 겁니다. 밈이면 예를 들어서 뭐 세월호 노란 리본 같이 딱 보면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아는 거. B자, L자, M자 싹 보면 무슨 의미인지 아는 거. 뭐 색동 깃발 보면 그건 젠더 평등 얘기하는 거구나. 무슨 의미인지 아는 거. 그걸 밈이라 그러죠. 그런 상징, 아이콘을. 역사 해석, CRT는 역사 해석이죠. Planned Parenthood. 부모됨은 준비되어야 됩니다. 여성이 인류 재생산에 관한 자기 결정권을 가져야 됩니다. 아기가 심장을 뛰던 말든 자궁 속에서 아직 산도에서 태어나기 전까지는 출산 중이라도 낙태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개념이죠. 담론이죠. 내러티브죠. 이거 다 무찌르는 대형 전쟁이 시작될 겁니다, 미국이. 자, 이런 와중에 이제 바이든 시진핑 화상회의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제 현지 날짜 15일 저녁이니까 우리 날짜 16일, 오늘 새벽이에요. 이 높아지는 미중 대립 수위 속에 globalist 바이든이 어떻게든 수습하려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자 보세요. 중국이 지금처럼 엇나가면 2023년, 즉 2022년 상하양은 다 MTR이 장악한 다음에 2023년 1월부터 미 의회 결정에 의해서 globalist들은 이익이 박살납니다. 지금 중국에 묶인 돈 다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중국을 달래서 야 임마 좀 말 좀 들어, 말 좀 들어. 너희한테 잠긴 돈 우리 돈 이제 내후년엔 다 타는 거야 임마 라고 말하는데 시진핑 입장에선 내가 네 말 듣다간 지금 당장 중국 다 망하고 나도 망하는데 내가 왜 네 말 왜 듣냐 하고 개기는 거고. 지금 그거예요. 시진핑은 미국 정치가 일대 위기에 있기 때문에 내년 말까지는 안면 몰수하고 우선 굳히기 하고 보는 거다. 눈앞에 빵 고기 덩어리 있을 때 우선 잡아채는 거야. 무슨 뭐 지금 바이든 체면 살려준다고 뭐 완화시키고 그 온건한 정책 취하고 웃기지 마. 눈앞에 고기 있을 때 잡아채는 거야. 그래서 내 뱃속에 넣는 게 최고야. 이게 중국 공산당식 발상이잖아요, 얘들. 이런 와중에 열린 바이든 시진핑 미중 화상 정상회담인데 조선 제목 뽑아놓은 거 보세요. 이 제목 뽑은 편집국 기자, 기사 쓴 조선일보 기자한테 가서 오늘 사과하세요. 기사는 꽤 괜찮게 썼어요. 기사를 보면 그 팽팽하게 2시간 반 동안 평양산 달렸다 해요. 2시간 반 동안, 나도 2시간 반 동안 화상회의 하면 진짜 눈 아프고 목청 터질 것 같은데 2시간 반 동안 평양산 달렸다 해요. 팽팽하게. 그런데 제목은 어떻게 뽑냐? 조선일보 제목 뽑은 꼬라지 좀 보세요. 바이든 양자 경쟁 충돌로 번지지 않게 미중 갈등을 관리해야 됩니다. 바이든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시진핑 황제께서 협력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목 보면 그 얘기예요. 조선일보 편집국의 이 제목 뽑은 사람은요, 굉장히 악랄한 사람입니다. 제가 쓰여져 있는 기사를 보면 도저히 이 제목으로 못 뽑아요. 그러면 그 편집국의 그 제목 뽑는 편집부예요. 그게 제목 뽑는 부서가 신문사에선. 편집부 그 기자는 그럼 염통에 털이 나고 아주 악랄하고 머리가 사악해서 그럴까? 아닙니다. 위에 눈치 보는 거예요. 제목이 기사의 절반입니다. 신문에서는. 편집부 기자만큼 윗 눈치를 보는 사람들이 없어요. 위에 지금 우리 주필, 양상훈 주필, 박 국장께서 또 우리 저기 그 사주께서 무슨 생각하실까? 보니까 바이든과 중국이 이렇게 쎄쎄쎄가 돼서 중국이 잘 되는 그런 모습을 원하실 것 같아. 그런 얘기로 그런 모습이 연출된다고 우리 우매한 독자들을 세뇌하시는 거를 윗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제목을 뽑는 거야. 이 계산이 돌아가는 거예요. 편집부는. 편집부 기자님, 진실에 좀 충실해 주십시오. 조선일보가 아무리 더러운 기풍을 갖고 있더라도 진실에 좀 충실해 주십시오. 자, 이 좌빨 globalist 빅미디어라도 보세요. 이게 조선일보 기사랑 한번 그 제목을 비교해 보세요. 제가 NYT하고요. 영국의 가디안, 이 둘 다 좌빨 globalist 빅미디어입니다. NYT 뭐라고 됐냐? 미중 대립 심화 속에 바이든 시진핑 영상회담이 진행됐다. US China tension 속에 바이든과 시진핑이 영상회담을 했다. 그냥 객관적으로 써버리고 말잖아. 바이든, 여기 마치 조선일보를 보면 둘이 무슨 화답이 되는 거 아니에요.
뉴욕타임스 기사를 보면, 제목을 보면 지금 미중이 대립이 심한데 US China tension이 심한 상태에서 바이든과 시진핑이 일단 회담을 했다. 이거고. 지금 미국의 대표적인 극좌 좌빨 신문 NYT 제목이 이렇습니다. 네, 조선일보 기자님, 당신들은 NYT보다 더 극좌 좌빨이요. 미중전쟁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조선일보요. 전 세계에서 미중전쟁 문제에 대해서 제일 극좌 좌빨이 바로 조선일보입니다. 다음에 The Guardian. 이것도 상당한 극좌 좌빨 신문이에요. 타락 liberal 신문이에요. 좌빨스러운 영국의 globalist 신문이라고요. 빅미디어라고요. 여기 보세요. 바이든과 시진핑이 그 가상, 그러니까 화상 영상, 화상 정상회담을 했는데 거기서 바이든이 갈등을 유발하는 나라는 없어야 한다라고 경고했다. Nations must not veer into conflict. 갈등을 유발하는 나라는 없어야 된다. 갈등으로 전락하는 나라는 없어야 된다. 충돌로 전락하는 나라는 없어야 된다라고 경고했다는 얘기라고요. Warns, 경고했다라고 나오잖아. 경고했다. 조선일보처럼 화답했다가 아니라 조선일보 지금 화답했다 아니에요. 바이든과 시진핑이 서로 눈 빠지직 맞춰가지고. 내가 이거 보고서 전 세계에서 미중전쟁에 관한 한 가장 극좌 좌빨스러운 신문이 어디냐? 조선일보예요. 근데 미중전쟁, 미중갈등 빼고 나서 중요한 일이 뭐가 있어요? 전체 틀 잡는데. 가장 중요한 일에 대해서 극좌 좌빨이니까 조선일보는 극좌 좌빨 신문입니다. 양주필님, 박 국장님 만족하십니까? 조선일보를 그런 신문으로 만드셔서. 자, 우리나라 지금 이 상태입니다. 말하자면은 제도권 언론을 믿을 수가 없어요. 요새 동아가 쿨해요. 동아는 지금 미중전쟁도 쿨하게 뽑았어요. 제목부터 기사부터 다 쿨하게 뽑았어요. 그러나 편의상 조중동 믿을 수가 없어요. 국힘 국회의원 믿을 수가 없죠. 어디로 튈지 모르죠. 3월 9일 날 대선 이겨서 뭐합니까? 중요하죠. 이재명이 같은 자가 장악하면 그날로 나라 망하는 거니까.
그러나 국가가 정상화되려면 결국 우리가 민초민주주의를 강하게 강화해서 국힘부터 아래서부터 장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민초 실천 프로젝트, 민초들의 혁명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정권 교체, 정치혁신, 혁명 실천 프로젝트입니다. 첫 번째는 이 선거 참관 감시 운동 www.무선.kr. 두 번째는 교육감 후보 단일화 온라인 시민 경선단 구성운동 www.mychoice.kr. 세 번째는 이렇게 모여서들 국힘에 가입해서 국힘을 민초에서부터 고쳐나가야 됩니다. 아랫도리부터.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